네, 안녕하세요. 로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공포 축구르 게임 캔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이 게임에는 놀래킴, 호러, 잔혹한 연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출에 약하신 분들은 삼가해주세요. 알... 시에 당장 일어나. 음... 예방. 아, 잘 잤다. 그럼 오늘도 힘내볼까? 내가 좋아하는 인형이다. 음, 쪽지가 세이브고 잉크를 손에 넣었다. 아이템, 잉크. 큰일이야, 늦잠 잤어. 이 층. 지금은 이렇게 찾고 있을 상황이 아니야. 미안해, 엠지. 정말이지 언제까지 잘 생각이야? 미안. 거기에 배달물 있으니까 빨리 배달하고 와. 예썰! 이건가? 편지를 손에 넣었다. 밖으로 나가시겠습니까? 네. 아, 맞다. 비 내릴지 모르니까 배달 끝나면 곧장 돌아와야 해. 비 오는데 배달을 시켜? 악마냐? 늦잠 잔 네가 나쁜 거야. 으, 다녀오겠습니다. 아, 벌써 흐려지기 시작했네. 빨리 갔다 와야겠어. 아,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엠지 바보. 이쪽이 맞나? 저택, 숲.
오늘 도착할 예정이었던 편지. 본격적으로 위험해지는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전해주자. 겨우 도착했다. 이 저택이 틀림없겠지. 서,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저, 저기요? 아, 멋대로 문이 열렸어. 들어오라는 건가? 깜깜해. 실례합니다. 우편 왔는데요. 여기 어째 반투명한 것 같은데? 가버렸다. 멋대로 들어가면 안 되지. 일 분은 필수고. 좋아, 여기에 두면 괜찮겠지? 비가 거센데 빨리 돌아가야겠다. 공개 있겠지? 어라? 거짓말. 문이 열리지 않아. 어쩌지? 저택에 사는 사람을 찾아야 하나? 멋대로 들어가는 건 좀 그렇지만 어쩔 수 없겠네. 아, 저기 기다려주세요. 찾아가야 하나? 아, 깜깜해. 발밑을 조심해야겠어. 플래그인가? 어, 이거 들어가는 것도 직접 상호작용을 해야 되네. 문이 열려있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모양이야. 잠시 게임 소리 조금 줄이겠습니다. 아! 이 램프 매우 밝은데 잠깐 빌리도록 하자. 램프를 손에 넣었다. 램프 양초는 계속해서 녹기 시작합니다. 아이템 램프를 선택하여 계속 확인하기. 아, 이것도 홀리 쉣, 발자국 뭐야?
양초는 아직 괜찮은 듯해. 양초를 계속 채워야 되나 보네. 누군가의 메모가 있다. 나 정도 되는 사람이 또 열쇠를 주머니 안에 넣고 다녔던 모양이다. 해를 지낼수록 건망증이 심해지는 것 같아. 슬슬 내 역할도 여기까지일지도 모른다. 열쇠는 벽에 걸어놔야겠다. 또 나는 왕에게 책망당할 것 같다. 하지만 그 방은 먼지뿐인 창고인데 왕은 어째서 그 방에 들어가는 거지? 야, 뭐야? 바퀴벌레가 말을 하고 있어! 바퀴벌레가 아니라 갯강구야. 어우, 더 싫어. 갯강구구나. 인간이 여기 오다니 드문 볼거리네. 뭐하러 온 거야? 편지를 배달하러 왔는데 문이 열리지가 않아서 돌아갈 수가 없어. 그렇구나. 나도 무언가 도움이 되면 좋겠는데. 그래, 무언가 궁금한 게 있다면 물어봐. 뭐든 대답할게. 정말 고마워. 잉크. 어, 세이브하면은 잉크가 사라지나 보네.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어라? 열리지 않아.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잠겨있고, 잠겨있고. 갈 데가 없는걸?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여기서 뭘 찾아야 하나? 딱히 쓸만한 건 없다. 잉크를 손에 넣었다. 열쇠를 벽에 걸어둔다고 했으니까 잠긴 모양이야. 잠긴 모양이고 여기도 잠긴 모양이야. 벽을 살펴봐야 되나? 딱히 쓸만한 건 없다.
어라? 열리지 않아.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어디로 가야 하오? 열쇠로 잠긴 모양이야. 자, 시프트를 누른다고 해서 빨라지거나 그런 건 없고, 자, 일단 이 방에서 어, 뭔가 정보를 하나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양초. 양초가 반 정도 녹아내렸어. 나무 의자다. 아직 따뜻해. 이래서 발자국이 났었구나. 여기 열쇠가 걸려있다. 이 층 창고 열쇠를 얻었다. 잠긴 모양이야. 아이템을 혹시 직접 써야 되나? 알아서 써지네요. 이 층 창고 열쇠를 사용했다. 책장이다. Human blood? 와인 라벨에 human blood가 인간의 피잖아. Human blood면. 인간의 피가 왜 있어? 고용인의 메모가 있다. 읽으시겠습니까? 네. 오늘 주인님이 소중히 대해주셨다. 꽃병을 깨트리고 말았다. 나는 재빠르게 깨버린 꽃병을 누구도 찾지 못하는 곳에 숨겨버렸다. 이걸 지금 쪽지라고 남긴 거야? 주인님이 내 몸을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겨버렸다. 어? 헐, 씨. 누군가 일지. 언니에게 받은 쿨라. 정말 먹보야. 쿨라는 언제나 배가 고파. 배와 등이 딱 달라붙었나봐. 그래서 언제나 몰래 주방에서 과일을 가져와서 먹, 먹여줘.
어라? 여기서 잘려있네. 곰인형이다. 어라? 솜을 뺀 걸까? 솜, 아. 깨진 소리는, 아, 이거네. 상호작용 안되고. 너덜너덜한 책장, 부서진 항아리. 항아리 바닥에 무언가 있다. 휴게실 열쇠. 어, 좋아요.